뒤에? 어? 아, 참, 아니, 참만.
그동안 우리의 수건이든, 그동안 우리 청도 김문의 수건 사업이든 청도 김씨 조형물, 위대한 조형물을 제막하게 되었습니다. 모두 큰 소리로 나중에 박수를 쳐주시고 원로님들 다 잡으셨습니까?
아니, 요래 옆으로 좀 서가지고
자, 옆으로 좀 쓰세요. 자, 사진 좀 찍으시고.
하얀 장갑도 준비 안 했나?
예.
자, 저
예, 이리 봐주이소.
앞에 줄 잡으신 분들 저 앞으로 봐주세요. 앞으로. 예.
이리.
줄 잡으신 분들 앞쪽으로 봐주세요.
이거 좀 붙어 서 있을 필요 없습니다. 좀 내려오세요. 자, 내려가.
쭉 해가 살고 좀, 아이, 땡기지 말고, 땡기지 말고, 땡기지 말고 해.
자, 순서 구령을 붙이겠습니다.
아이, 그래 하지 말고.
올라왔어요, 올라왔어요.
서 있어.
올라와가지고 땡기세요.
아, 와.
여러 명이 서가 이까지 와서 10명이 서가지고.
예, 그래, 하이.
안 했는 걸 안 뺏기면 어쩌나 나도 괜찮지 뭐.
서고, 자도 쭉 옆으로 넓게까지 서가지고. 저리 좀 쭉 나가 있어. 나가가지고. 이게 중요한 사이 같이 그래 해가지고 해야 돼.
빨리 눈 빠진다.
아따, 빨리 했어.
자, 제막식을 거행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멋지다.
지도 멋지다 봐라.
멋지다.
우리는 지도네.
지도를 해야죠. 지도가 최고 아이가.
아, 진짜 좋네.
대동여 지도 아이가.
아,
자, 나중에 또 보실 기회겠지만은 고산자 김정호 어른이 대동여 지도 만드신 우리 조상님이십니다. 그래서 대동여 지도를 형상화했고, 여기에 방패는 우리 시조 할아버지 그 방패를 들고 처음에 전쟁에 나가셔가지고 순두시를 지어가지고 방패에 매달아가지고 그래서 큰 인물이 안 됐습니다. 그걸 형상화했고, 여기 유래문이 다 적혀 있는데 나중에 그 나눠주는 그 책에 다 기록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사진 찍으시고 이제 저 밑에 야외 공연장에 가서 간단한 행사하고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자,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사진 찍고 간다.
자, 내려갑시다.
이 자리 나오겠나?
그래서 오늘 행사를 지금 계획된 행사 내용을 다 소화하지 못하고 최대한 빨리 끝내고 식사를 하고, 또 지금 여기 오신 분들 일족들 중에 또 몇몇 분 중에서는 다른 데 또 어디 둘렀다 간다 하기 때문에 최대한 좀 빨리 진행하는 그런 순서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개회 선언을 회장님 어디 가셨습니까? 대동 회장님, 경기 회장님, 개회 선언을
들립니까? 오늘 뭐 여러 가지로 뭐 분비스러운 늦어서 죄송합니다. 죄송한데 지금부터 이제 2018년도 뿌리공원 청도김씨 조형물 제막식을 개원 선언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국민의례가 있는데 지금 어디 태극기가 안 보이죠? 태극기 있습니까? 아, 국민의례를 그럼 생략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그럼 우리가 전부 우리 시조 영흥공 할아버지 자손들입니다. 한 뿌리입니다. 한 배에서 다 태어난 한 형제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자리에서는 또 우리가 시조 영흥공을 비롯해서 우리 선조님들에 대한 묵념을 잠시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자리에서 좀 일어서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니, 그 저 수건 있는 사람
선조님들에 대한 묵념 바로 앉아주세요. 요산 회장님 좀 나오시라. 순두시 봉송을 그 우리 시조 할아버지가 방패머리에 이런 시를 써가지고 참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조총장군이 보고 저기 무슨 글씨냐 하니까, 그래서 아버지를 대신해서 나라에 충성하러 왔으니까 충성도 하고 효도도 하고 두 가지를 다 닦지 않느냐 하는 그런 말씀을 드려가지고 조총장군에게 발탁되어가지고 그 이듬해 장원급제, 갑과의 장원급제 해가지고 그때부터 출세길로 들어서가 나중에 참 그 고려를 빛낸 인물이 되었습니다만은, 순두시 봉송을 우리 요산 회장님께서 하면은 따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료가 지금 안 나와가지고 자료를 다 돌렸으면 그 안에 다 나와 있는데 죄송합니다. 요거 좀 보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제가 선창을 하겠습니다. 국화는 신지환이요.
국화는 신지환이요.
친우 자서우라.
친우 자서우라.
대친여 보국하면.
대친여 보국하면.
충효가 쌍수라.
충효가 쌍수라.
예, 감사합니다. 아버지를 대신해서 나라에 보답하면은 충성과 효도를 다 닦는 것이 아니냐 하는 그런 뜻에서 우리 청도 김씨들은 항상 이 충효 상수 정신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어서 회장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김병규 회장님 나와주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인사 말씀 드리겠습니다. 시간이 청도 김씨 대종회 회장 두고파 김병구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쁘신 와중에서도 불구하고 청도 김씨 조형물 제막식에 많은 종원님들이 참석하여 성황리에 열리게 된 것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조형물이 있기까지 전직 회장님과 재무님, 총무님, 그리고 언로이신 정공씨의까지의 공이 컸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분들에게 조금이나마 고마운 마음을 전달하기 위해 감사패를 전달하겠습니다. 끝으로 종원 여러분들의 건성과 가정마다 항시 웃음이 가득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또 조상님들이 우리를 내려다보고 있으니까 항시 그 마음을 잊지 말고 청도 김씨 자손으로서 부끄러운 짓을 해서는 안 되고 오늘 가서도 좋은 것만 보고 배워가지고 집에 돌아가야 된다 하는 그런 말씀하신데, 지금 저 연세에 늘 빗자루 들고 그 시조 할아버지 위패를 모시는 충효사 그리고 남계서원을 매일 쓸고 닦고 해서 너무 우리들이 제가 유사를 맡고 있습니다만은 정말 그 존경하는 그런 어른이십니다.
안녕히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 교산 회장님 잠시 일어서 주세요. 부여 장제파 어르신데 수석 회장님을 맡고 계시고 목사공 종중 회장을 맡아보고 계십니다. 저 어른도 행사가 있을 때마다 한 번도 빠짐없이, 한 번은 저 어디 충청도 어디 거기서 부여에서 대절해가지고 그 남계서원까지 염수사까지 오신 그런 어른이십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종이 회장님 어디 계십니까? 종이 회장님? 능주파 종이 회장님 여기 아까 오셨는데, 아, 저기, 예, 예. 아, 능주파 회장님이시고, 지금 대한노인회 화순군 지회 회장이신데, 군 회장님 가면 끝발 참 좋습니다. 지금 우리 관호 회장님도 노원구 회장님이신데 아주 끝발이 좋습니다. 지금 대종회 회장 문제가 아니고, 그 요새 저 선거도 있고 해가지고 그 노인회 회장님들 정말 끝발 무시 못하겠습니다. 아, 김종희 능주파 회장님이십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또 누구, 자, 그러면 막, 또 소개하실 분도 있습니다만은 대충 이 정도로 소개를 끝내겠습니다.
금년에 이루어진 겁니다. 그냥 그래서 뭐 제가 한 큰 뜻은 없고 없는 걸 발견해서 이제 했다는데 중요한 게 있고 앞으로도 우리 이제 청주회장이 이제 새로 이제 맡으셨지만은 열심히 협조해서 우리 청도김이 김씨가 무궁한 발전이 되도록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충심으로 여러분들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제가 오늘 조형물 기념식에 여러분들이 나와 있습니다. 적 봐도 이 조형물의 형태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위에는 우리 선배인 고산자 김정우 선생께서 그린 대동여지도, 밑에는 우리 시조공의 충효 쌍수 기록이 쭉 기록이 있어 내가 쭉 한번 돌아보니 조형물 중에서 가장 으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우리 시조공에 대한 모든 약력과 나머지는 밑에 전부 기록이 돼 있어 여러분이 대충 잘 알으리라고 생각해요. 그러나 몇 가지 내가 지금 당부를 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 시조공은 신라 마지막 임금 경순왕의 일곱째 아들 중 넷째 은자 열자 하는 양반의 7대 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신라 왕족의 경순왕 8대 손이 되는 격이래요. 우리 시조공은. 우리 시조공은 어버이를 대신해서 나라에 충성하기 위해 군대에 갔습니다. 대친 아까 이런 대친여복이라 어버이를 대신해서 전쟁터에 나갔어요. 그 당시에 양반은 이름 없는 선비였습니다. 근데 다른 사람은 방패머리에 전부 용과 호랑이 무훈장구를 비는 글을 썼는데 단지 우리 시조공은 충효 쌍수 글만 내주 써가지고 방패머리에 쏘았어요. 군사를 점검하던 원수 조충이 시조공 앞에 와서 깜짝 놀라 그 연유를 묻고 발탁해서 특별히 대우를 했답니다. 그 후에 전란에 평전되고 돌아오셔서 과거에 응시를 했는데 대과급제를 했어요. 그래서 전라도 안찰성 요직을 거쳐 전라도에 있을 때는 무단 정치를 하고 있는 고려시대에 최희하는 사람의 아들이 중만전이가 진도에서 횡포를 부리고 있었는데 우리 시조공이 이분을 불러서 중만전을 강물에 던졌대요. 그 이분은 강한 사람을 누르고 약한 사람을 도와주는 청백이, 우리나라에서 볼 수 없는 청백이어서 그 후 이후로는 성진해서 중서희랑 평장사를 역임을 하고 홍의를 대신해서 북병사를 임명을 받아 서북의 40여 명을 평정을 했어요. 그리고 돌아와서 77세를 일기로 돌아가셨습니다. 청도 대성리에서 탄생을 하셔서 돌아가실 까지가 77세. 그 나라에서는 오상군을 봉하고 시호를 영흥문으로 있었습니다. 그 후손이 우리들입니다. 다시 한번 그걸 정의에 대해 한번 보면 우리 시조공은 아버지를 대신해서 전쟁터에 나가.